네, 저는 지금 여기 고내리에서 고내리 길 건너 어, 제주시 방향에 있습니다. 그 이백이 번을 타고 제주공항까지 이제 이동을 할 건데, 어, 이백이 번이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이제 일 분으로 바뀌었네요. 그 오늘은 십오 다시 B 코스를 이제 걷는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애월고등학교에서 여기 고내리 정류장으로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마스크 미착용 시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고내리 정류장. 저기는 이제 멋진 펜션들이 저렇게 있고요. 이 앞에 있는 건 이제 고내봉입니다. 참고로 십오 다시 A 코스는 음, 이쪽 길로, 저기 리본이 보이시죠? 어, B 코스는 저쪽 해안길로 이제 저기 오일뱅크 제주 물류지점이 이제 보이시죠? 글로 들어왔지만 A 코스는 납읍리에서 이쪽으로 해서 이제 고내봉 둘레길 앞으로 해서 이렇게 나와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고내포구까지 이렇게 이제 이동이 됩니다. 이백이 번이 저기 들어오고 있네요. 어, 시월 날씨가 완전히 무슨 삼복더위만큼 덥습니다. 그냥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는데, 어, 그래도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어, 다행입니다.
처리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리되었습니다.
저는 앉겠습니다. 네. 저는 저 고내리, 어, 버스 정류장에서 이백이 번을 어, 타고, 어, 제주공항 입구에서, 어, 내려서 제주공항까지, 어, 가는 영상을 이제 촬영했습니다. 이 시월 날씨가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한, 한낮에는 뭐 완전히 아주 폭염인데, 어, 아주 늦더위가 상당한 이제 기승을 부리는, 어, 그런 시기입니다. 이러다 이제 갑자기 이제 찬바람 불겠죠.
외상 진짜 갖고 싶어요, 상심해.
이백이 번 어, 승차 영상을 이제 촬영을 했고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